안녕하세요. 텐 미닛 시리즈 처음 배우는 점프의 서른네 번째 동영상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빈도 데이터를 갖고 있는 경우에 이를 활용하여 빈도 테이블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빈도 테이블을 만드는 데 사용할 점프의 기능, 기능은 Tabulate입니다. 점프 기초 기능을 배울 때 이 Tabulate 사용법을 이제 배우지만 아, 워낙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배우기 때문에 실제 이제 숨겨져 있는 그 몇 가지 기능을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Tabulate의 모든 것을 한번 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제 사용할 데이터는 그 앞선 영상과 마찬가지로 점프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그 샘플 데이터 폴더 내에 있는 car physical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Car physical 데이터를 열게 되면 그 지금 여러분들이 화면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열에는 그 자동차의 모델 이름이 나와 있고, 두 번째 열과 이제 세 번째 열은 그 자동차를 만드는 나라하고 그리고 나, 어, 자동차의 아, 규모를 나타내는 타입이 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두 번째 열과 이제 세 번째 열에 이렇게 이제 범주형 형태의 어, 데이터가 이제 들어 있고, 그 네 번째 열부터는 weight, 어, 터닝 사이클 같은 연속형 형태의 어, 데이터가 들어있는 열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있는 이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범주형 데이터를 이용해서는 이제 빈도 테이블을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는 연속형 데이터와 이제 범주형 데이터를 합쳐가지고 아, 통계량들을 간단하게 정리하는 그런 통계량 테이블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사용할 점프의 기능이 제가 이제 Tabulate 기능이라고 했는데, 이 Tabulate이라고 하는 그 메뉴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점프에 여기 Analyze 메뉴를 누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위에 세 번째 어, Tabulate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Tabulate이라고 하는 이 기능은 굉장히 사용이 그 자주 하는 편이기 때문에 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이콘이 있고, 이 아이콘이 여러분들이 보시는 점프의 toolbar에도 동일한 모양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메뉴를 사용하지 않고 어, toolbar에 있는 이 아이콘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어, Tabulate 기능을 사용하시면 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toolbar에 있는 이 Tabulate이라고 하는 이 아이콘을 마우스로 클릭을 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 같은 형태의 어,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이 대화 상자의 구조를 잠깐 보여드리자면, 왼쪽에는 여러분들이 열을 선택할 수 있는 그 열 박스가 있고, 그 오른쪽에는 어, 통계량을 여러분들이 고를 수 있는 통계량 박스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오른쪽에는 여러분들이 엑셀 같은 걸 사용할 때 그 피벗 테이블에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형태의 아, 테이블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프의 그 Tabulate 기능을 사용하는 것은 이제 굉장히 단순한데요. 그 왼쪽에 나와 있는 그 열 박스하고 통계량 박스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가지고 오른쪽에 있는 drop jump for row라든가 또는 drop jump for columns라고 하는 곳에 아, 값을 갖다 집어넣거나 또는 열을 집어넣으면 아, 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간단한 것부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특정한 그 범주 데이터가 들어있는 열을 이용해 가지고 그 범주의 빈도를 만들어내는 아, 그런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두 번째 열에는 그 자동차를 만든 제조 어, 나라들이 제조국이 나와 있는데 이 제조국이 어느 나라가 아, 몇 개 정도의 모델을 만들었는지 그 빈도를 우리가 한번 테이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country를 마우스로 끌어다가 drop jump row라고 하는 것에 이렇게 위치를 시키면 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각 나라에 대해서 Japan, Other 그리고 유에스에이에 대해서 이렇게 빈도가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빈도가 나와 있는 것을 지금 우리가 그 여기 있는 이 country라고 하는 그 열 변수를 우리가 그 row zone 쪽에다 입력을 했는데요. 만약에 column zone 쪽에다 이걸 집어넣으면 자, 테이블 형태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자, 좌측, 좌측 상단에 있는 Start Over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이 country를 마우스로 끌어다가 drop jump columns라고 하는 곳에 이렇게 위치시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아까와는 다르게 이렇게 열을 구분해 가지고 나라의 이름이 들어가고 빈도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열, 어, 열 그 지역과 그리고 row 지역, 그 행 지역에 집어넣는 것은 테이블을 만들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아, 구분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그 범주를 하나 갖고 있는 경우에 아까 우리가 보신 것처럼 horsepower 같은 연속형 열들이 아, 오른쪽에 있었는데 이렇게 어떤 범주별로 특정한 연속형 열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통계량들을 우리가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처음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서 다시 한번 Start Over를 눌러주고 자, 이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country를 끌어다가 drop jump row에다가 한번 위치시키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데이터 테이블에 그 horsepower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 horsepower라고 하는 열을 끌어다가 저 지금 현재 n이 입력되어 있는 셀 쪽에다 집어넣습니다. 자, 그럼 지금 보신 것처럼 각 country별로 horsepower에 대한 sum이라고 하는 통계량 값이 구해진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아, 여러분들이 원하는 통계량이 아, sum이 아니고 나는 다른 형태의 통계량을 얻고 싶다. 예를 들면 아까처럼 빈도하고 그리고 평균 표준편차 같은 이런 값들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 이 통계량 박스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통계량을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그 선택한 것들을 마우스로 끌어다가 현재 sum이 들어있는 자리에다 이렇게 아, 집어넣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간혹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 나는 지금 좀 전에 이제 sum이라고 하는 걸 대체해서 n과 mean 그리고 standard deviation이 들어왔는데 아, sum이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지우지 말고 sum이 있는 위치에 아, 이 세 가지 통계량을 옆에다 또는 우측에다가 이렇게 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 텐데 바로 전 단계로 돌아가기 위해서 자, undo 버튼을 누르면 현재 이 그 테이블에는 그 sum이라는 통계량만 들어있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좀 전에 했던 n 그리고 mean 그리고 standard deviation을 이 sum의 왼쪽 편에다가 한번 우리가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um의 왼쪽 편으로 집어넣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이 세 가지 통계량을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는데, 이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sum이 들어있는 셀에 보시면 이 지금 가운데 부분에 있을 때는 이 셀 전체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어 있는데요. 이때 sum에 그 sum이 들어있는 셀의 좌측 끝으로 이렇게 이동을 쭉 하다 보면은 이렇게 셀의 왼쪽 부분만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마우스를 sum의 오른쪽, 셀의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 자, 이 셀의 오른쪽에만 파란색 표시가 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자, 이건 뭘 얘기하냐면 여러분들이 끌어온 통계량을 좌측과 우측에다가 배치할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것은 sum의 왼쪽 편에다가 이걸 입- 어, 입력하고 싶다고 했으니까 이 셀을 셀의 왼쪽으로 이렇게 마우스 포인터를 자, 위치시키면 보시는 것처럼 셀의 왼쪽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마우스 버튼을 놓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그 sum이라는 통계량 외에 나머지 통계량이 왼쪽에 이렇게 배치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하나의 어떤 범주가 들어있는 열과 그리고 연속형 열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아, 통계량을 구하는 테이블을 자, 우리가 만들어 봤는데요. 자, 다음에는 우리가 그 두 개의 그 범주가 들어있는 두 개의 범주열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어, 빈도 데이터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상태로 들어가기 위해서 Start Over를 자, 눌러주고 자, 이번에는 뭘 해보냐면 country라고 하는 것을 끌어다가 drop jump row에다가 집어넣고 그 다음에는 그 자동차의 타입이 나와 있는 이 타입을 마우스로 끌어다가 현재 n이 들어있는 이 셀에다 이렇게 집어넣게 됩니다. 자, 그러면 각 나라별로 그 자동차 타입, 즉 여기는 크기 같은데요. 이런 타입별로 빈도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쉽게 아, 구할 수 있는 테이블이 만들어지는데 보통 우리가 이런 것을 이제 분할표, 영어로는 이제 contingency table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것이 두 가지 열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two-way contingency table 또는 우리말로는 이원 분할표 이렇게 보통은 부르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는 이렇게 범주가 이제 두 개 열에 들어있는 이런 테이블을 만들 때 이제 지금 같은 형태로 테이블을 만들 수 있지만 다른 형태로 테이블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른 형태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뭘 얘기하냐면 계층적 구조를 갖는 그런 테이블이 되는데 이 계층적 구조를 갖는 테이블은 자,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처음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이제 Start Over를 눌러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country라고 하는 것을 끌어다가 drop jumper row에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범주가 들어있는 열이 바로 이제 타입인데요. 이 타입을 끌어다가 조금 전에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이 컨트리라고 되어 있는 셀의 오른쪽 부분으로 이렇게 마우스 포인트를 위치하게 되면 이 오른쪽 부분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 버튼을 놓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지금 여러분들이 본 것처럼 이 범주형 열이 두 개 열에 걸쳐서 이렇게 입력이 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러면 상위 범주와 하위 범주로 구분이 되어서 이렇게 아, 빈도 테이블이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이렇게 그 두 개의 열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빈도 테이블을 만들 수도 있지만 이것을 이 두 개의 범주를 하나로 합쳐 가지고 하나의 열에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하는 것이 훨씬 더 어, 보기가 좋은데요. 자, 이 계층적 구조의 이런 빈도 테이블을 만들 때 아주 유용한 아, 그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건 어떻게 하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마우스 어, 테이블에서 마우스를 컨트리 혹은 타입 아무거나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이게 타입 위에 마우스 포인트를 위치하고 이 상태에서 우클릭을 하게 되면 자, 메뉴가 나오는데요. 이 메뉴 중에서 맨 아래쪽에 보시면 Stack Grouping Columns라고 되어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Stack Grouping Columns라는 메뉴를 선택을 하게 되면 아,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이렇게 그 타입과 컨트리라는 두 개의 어, 범주가 들어있는 열변수가 하나의 열로 합쳐지면서 이렇게 계층적 구조, 즉 상위 범주하고 하위 범주가 이렇게 들어쓰기 형태로 만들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계층적 구조의 형태로 이런 테이블을 만들 때 한 가지 아, 추가를 하셔야 될 것이 있는데 뭐냐면 지금 보시면 하위 범주에 대해서는 빈도가 나와 있지만 상위 범주에 대해서는 총 범주가 나와 범주의 수가 빈도의 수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위 범주에 대한 빈도뿐만 아니라 상위 범주에 대한 빈도까지 같이 여러분들이 구해야 될 필요가 있게 되는데요. 자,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좌측 하단에 보시면 이제 체크박스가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Add Aggregate Statistics라고 되어 있는 체크박스가 있습니다. 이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게 되면 하위 범주의 빈도들을 합쳐가지고 상위 범주의 빈도가 얼마인지를 이렇게 아, 구해주게 됩니다. 자, 이것도 굉장히 유용한 그, 그 기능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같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그 통계량 테이블을 만들고 싶다. 즉 범주에 대한 빈도가 아니고 아, 다른 통계량들도 같이 구하고 싶다라면 아까와 같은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만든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두 개의 범주를 이용해서 이제 범주의 이제 빈도만을 나타내는 빈도 테이블을 만들었는데요. 자, 빈도 테이블뿐만 아니라 우리가 갖고 있는 데이터 테이블에는 아, 연속형 변수들이 있는데요. 이런 연속형 데이터를 이용해서 우리가 통계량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면 우리가 그 horsepower라고 하는 어떤 연속형 변수를 이용해서 통계량 테이블을 만들어 볼 텐데요. 아까 우리 했던 것처럼 여기 있는 horsepower를 마우스 끌어다가 여기 n이 들어있는 자리에다 이렇게 위치시킵니다. 자, 그럼 현재 horsepower에 그 sum이란 통계량만 출력이 되어 있는데요. 어, 아까도 우리 했던 것처럼 원하는 통계량을 여러분들이 마우스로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한 다음에 아, 그 상태에서 여기 있는 sum이라는 자리에다가 이렇게 위치시키면 이제 sum을 대체해서 어, 통계량들이 구해지거나 아니면 sum에 sum이 들어있는 셀의 오른쪽 또는 왼쪽 부분에 위치하면 sum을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선택한 통계량을 추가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은 이제 sum은 필요 없기 때문에 여기 있는 sum 대신에 우리가 선택한 다섯 개의 통계량을 우리가 대체해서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통계량이 그 구해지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자, 그런데 이런 통계량을 이제 구하다 보면 지금도 이제 빈도 테이블을 보시면 소수점 자릿수가 천차만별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빈도 테이블을 보기가 상당히 불편한데요. 자, 이럴 때 소수점 자릿수를 우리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소수점 자릿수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여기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Change Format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이제 클릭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포맷을 바꿀 수 있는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데이터 테이블, 오른쪽에 있는 그 테이블에서 모든 소점 자릿수를 동일하게 여러분들이 포맷을 바꾸고 싶다라면 여기 있는 체크박스인 Use the same decimal format이라고 하는 체크박스 체크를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 현재는 점프가 알아가지고 가장 좋은 소점 자릿수를 찾았는데 여러분들이 고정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여기 밑에 두 번째에는 Fix Decimal을 이용합니다. 자, 그리고 현재 디폴트는 총 열 자리고 소점 자릿수는 두 자리가 되는데요. 자, 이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려면 자, 이 상태에서 오케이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신 것처럼 여기에 있는 모든 형태의 테이블 안에는 이렇게 소점 자릿수가 두 개로 구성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Tabulate 기능을 위해서 그 다양한 형태의 탭, 어, 테이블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추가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것이 있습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tart Over를 누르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country 어, 타입을 끌어다가 drop 점 포, 어, drop 점 포 row에 갖다 놓고, 아, 그 다음에 여기 있는 horsepower를 끌어다가 여기 n 자리에 집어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하는 통계량은 여기 있는 n을 포함해서 자, mean과 standard deviation 이 세 개를 끌어다가 sum 자리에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자, 이렇게 만드는 것은 우리가 앞에서 여러분들과 구경을 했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뭘 해보냐면 아까는 우리가 이제 계층적 구조 같은 걸 이용해서 즉 범주를 뭐 두 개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테이블을 만들었는데, 어, 이렇게 테이블 안에 범주를 하나만, 한 종류의 범주만, 범주형 변수만 포함시키도록 하고 다른 범주의 카테고리를 고려해 가지고 우리가 테이블을 바꿔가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현재 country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 country라고 하는 열을 끌어다가 이 아래쪽에 보시면 page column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여기다 이걸 집어넣습니다. 자, 그러면 그 아래쪽에 이렇게 콤보 상자가 하나 나타나는데요. 이 콤보 상자를 클릭하게 되면 Country 안에 들어있는 카테고리들이 표시가 됩니다. 자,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만약에 Japan이다. 그럼 Japan을 누르면 이 오른쪽 테이블이 Japan만을 고려해 가지고 어, 테이블 값들이 바뀌게 됩니다. 다른 걸 선택을 하게 되면 여러분 선택한 다른 카테고리에 해당되는 이런 빈도 테이블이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를 여러분들이 그 테이블로 다 만들지 않고 계층적 구조로 또는 이렇게 만들지 않고 특정한 카테고리 하나에 대해서만 이렇게 이런 빈도 테이블 또는 통계량 테이블을 만들고 싶다라면 이때는 이 page column이라는 아, 기능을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어떤 어떤 형태의 테이블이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이제 만들어졌다라면 그 만들어진 테이블을 여러분들이 어, 이제 데이터 테이블로, 점프의 데이터 테이블로 이것을 바꾸고 싶을 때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어, 왜 그러냐면 이제 그렇게 이렇게 만든 그 테이블을 엑셀이라든가 또는 다른 곳에 이제 저장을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점프의 데이터 테이블로 아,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좌측 상단에 보시면 여기 Tabulate이라고 되어 있는 빨간 삼각형이 있습니다. 자, 이 빨간 삼각형을 자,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메뉴 중에서 Make into Data Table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Make into Data Table이라고 되어 있는 메뉴를 선택을 하게 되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데이터 빈도 어, 통계량 테이블이 이렇게 점프의 데이터 테이블로 어, 변환되어서 생성된 것을 알 수가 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하고 이 Tabulate이라고 하는 기능 안에 숨겨져 있는 여러 가지 그 기능들을 이용해 가지고 어, 이 Tabulate을 즉 이용해서 빈도 테이블 또는 통계량 테이블을 어떻게 만드는지 살펴봤고 최종적으로는 그러한 테이블을 우리가 점프의 데이터 테이블로 어, 전환하여 생성하는 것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